여보가 자꾸 그렇게 나 칭찬하니까 내가 진짜 이쁜 줄 알잖아.
너 진짜로 이뻐.
아니야.
미치.
<laughs> 이렇겠어?
진짜 이 밤을 너가 오늘 아주 아름답게 만드는구나, 너가. 내 몸에 너 방부제 먹는 거 같아.
무슨 방부제?
얼굴이 변하진 않아. 더 이뻐지잖아.
갑자기 왜 이렇게 칭찬을 해?
아, 진짜 미치겠다. 나 오늘 집 안 들어가.
왜?
너랑 있으면.
난 집 들어가야지. 새 나라의 어린이니까.
그러면 내가 집에 데려다 주고 문 앞에서 노숙할게.
<laughs> 왜?
아침에 또 봐야 되니까. 그리고 새벽에 내가 똑똑하면 잠깐 나와.
왜?
보고 싶으니까. 근데 너 오늘 진짜 예쁘다.
아까부터 계속 칭찬하잖아.
진짜 예뻐. 완전 북극곰 같아. 귀여워 오늘 엄청.
평소에는 안 이뻤어?
평소에도 이쁜데 내가 평소에도 이뻐가지고 조금 연구를 해봤어.
어.
근데 이 미모가 변치 않고 항상 이쁠 수밖에 없는 거는 몸 안에 방부제를 소유하고 있다. 지금 이걸로 결정 났어, 나한테.
또 왜 그래?
별건 아니고 이게 또 4월달이 또 벚꽃이 피잖아.
어.
내 가슴엔 너가 펴. <laughs> 오늘 이 꽃도 널 위한 꽃인 것 같아, 피는 게.
벚꽃이 이뻐, 내가 이뻐?
말이나 아니야 지금. 집어쳐. 쏘가 훨씬 이뻐 진짜.
여보가 자꾸 그렇게 나 칭찬하니까 내가 진짜 이쁜 줄 알잖아.
너 진짜로 이뻐.
아니야.
미치.
<laughs> 이렇겠어?
아니야, 미치겠네. 내가 여보 앞에서 어떻게 욕을 해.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깨끗하고 이런데 내가 어떻게 말을 막 하겠어. 난 말 한마디 한마디 조심해.
나 사실 오늘 아무것도 못 먹어서 기분 안 좋았는데 여보가 이렇게 나 이뻐해주는 그런 말 많이 해주니까.
나는 여보 자기 관리하는 것도 너무 좋은데 가끔 좀 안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.
응. 어떻게 안 해?
이게 가끔 보는데 좀 진짜 연예인이랑 데이트하는 느낌? 진짜로 진짜로 진짜 약간 연예인이랑 데이트하는 것 같아.
진짜 궁금한 게 말을 왜 이렇게 이쁘게 해?
내가 또 말을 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.
그게 말을 이쁘게 하는 거야.
아니라고. 그게 너가 연예인 같아서 그런 거야.
사랑해.